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 기분이 좋습니다.
야, 여기에 고기 있어. 이거 내 거야. 왜 먹어? 내 건데. 내 건데. 내 건데 이거 왜 먹어?
둘이 얘기하냐? 뭐야?
이게 다 과학의 발전을 위해서야.
아, 밑으로 내려온다.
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?
내려오면 조져야지.
안녕하시죠?
<clears throat>
반가워요.
막을 준비, 막을 준비.
친구, 냠.
그래서 농구할 때 얘기했다가
어, 뭐야, 깜짝아. 응, 안 돼. 먹으면 안 돼.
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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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
这样可以挡。
아, 야, 아니! 아, 야,
어디
야, 치야, 너도 일로 올래?
누가 막았어, 저거?
얘 안전해.
김견 누가 막았어?
치야, 일로 올래? 얘 안전해.
起来吧.
얘 내려오기도 쉬워.
어.
<clears throat>
어.
야, 거기 어디야? 거기 어떻게 올라가?
치야, 너도 일로 와.
你好.
잠깐만, 잠깐만, 여기 더 서치하고.
어서 이리 나와보렴.
그래서 나 빙벽 깔아서 올라갈 수 있어.
멈추지 마세요. 다음에 얼음벽을 세울게요.
아니, 에이, 고문 개 오졌다.
안녕하세요.
빙벽만 잘 잡으면 돼.
반가워요. 안녕하시죠?
어, 잠깐만, 얘 이거 먹었구나.
야, 여기 있으면 안전해.
안녕하세요. 안녕하시죠?
어, 조금 붙으면 안 떨어져.
너네 뭐냐, 미친. <laughs> 야,
<laughs> 수연아.
안 떨어져.
너네 뭐냐. 어, 뭔데, 망했다.
어, 그렇게 커다란 도망쳐요! 어서요! 이제 안녕.
<laughs> 야야, 어디가, 어디가.
<laughs>
<laughs> 메이 고인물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아, 다시 가자, 다시 가자, 다시 가자.
고기.
여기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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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여기에 더 걸리면은 그냥 다 내려오자, 오케이?
햄스터 너도 일로 와, 햄스터 너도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야, 올라. 야.
야, 전부 다 올라, 전부 다 올라. 야, 보이면 여기다가 빙벽 설치하고 같이 올라가면 돼.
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. 뚫을 수 있나 볼까요?
야, 민서 온다. 하나, 둘, 셋.
이게 다.
어, 잡아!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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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잡아!
잡아,
어, 야, 도망간다.
잡아.
<laughs>